섹션 1, 오른발부터 시작합니다. 웍크 3번, 오른발부터 웍웍웍크킥백 2번, 백, 백, 코스터 스텝, 백, 투게더, 포워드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발 앞에 포인, 사이드 포인, 세일러 스텝 세일러 왼발 앞에 포인 사이드 포인 왼쪽 4분의 1 세일러 카운트 1 2 3&4 5 6 7&8 섹션 3 오른쪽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왼쪽 바인스텝 사이드 비하인드 왼쪽 1 4분의 1턴 보드 브러쉬 카운트 갑니다 원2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 섹션 4 오른발 락킹 체어 보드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 브이스텝 아웃 아웃 인인 인. 1, 2, 3, 4, 포엔 파이브 홀드 엔 세븐 에이 풀카운트 갑니다 원 2, 쓰리 포 파이브 씩스 세븐 엔 에이 투투 쓰리 엔포 파이브 씩스 세븐 엔 에이 8, 4, 2, 3, 4, and 5, hold, and 7, 8 태그가 36카운트가 있어요 3번 있는데 모두 6시에서 합니다 태그 섹션 1입니다 땀바스때 2번 크로스 사이드 리커버 뱀발 크로스 사이드 리커버 이지 박스 오른쪽 4분의 1다 플러스, 4리다운 백, 사이드, 포워드 섹션 2, 섹션 1과 똑같아요 섹션 3까지 섹션 1과 똑같습니다 땀바, 땀바, 재즈 박스, 90도 플러스, 백, 사이드, 포워드 또한번 땀바, 땀바, 재즈 박스, 90도 섹션후 쌈바 2번 똑같구요 그로스 사이드 리커버 그로스 사이드 리커버 쌈바 후에 어, 피벗 2분의 1판 피워드 다시 포워드피워 4분의 1판 피워 풀카운트 원앤투 쓰리 앤포 다이브 3n4 567a 3n2 3n4 567a 4n2 3n4 567a 태그는 6시 방향에서 세 번. 리스타트는 본댄스 16 카운트 한 번, 24 카운트 한 번, 다시 16 카운트 한번 합니다. 구성은 알고 보시면 됩니다. 16 카운트가 어디까지인지 보여드릴게요. 16 카운트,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여기까지가 16 카운트예요. 이4카운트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8 8 8 8 8 8 4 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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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음악8 8 8 8 8 8 8 8 8 8 진행 하 시면 되겠 습니다. 감사 합니다.